왜냐면 면목칠동 가니까
귀신도 몰라.
귀신도 몰라.
귀신도 몰라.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 저 공원 행사 하시네요.
예, 예, 예.
예, 우리 새마을 부녀회, 예, 면목칠동 새마을 부녀회 주관으로 우리 취약 어르신들한테 삼계탕을 보내드리는 그런 행사를 하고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예.
예, 오늘은 좀 뜻깊게 어, 지금 서울시 사회복지협의회에서 이렇게 삼계탕을 예, 아침부터 후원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예.
어르신들이 저 사회복지협의회에서
아, 사회복지협의회 여기 두 분이시고요. 서울시 사회복지협의회, 그 다음에 직접 서명해 주세요.
여기서 부탁을 해서 나는 단지동맹 협동조합, 단지동맹 식량주권 협동조합, 이름이 뭐가 단지동맹.
예, 단지,
안중근 의사가 손가락 자른, 예,
단지동맹.
아, 예.
단지동맹 협동조합 식량주권.
예, 독립유공자회 쪽에서 하시는, 예, 예, 예.
존경 받아야 마땅하신 분들이
좋은 역할이잖아요. 예, 아침에, <laughs> 아침에 뜨끈뜨끈한 삼계탕을 바로 끓여서 가지고 오셨습니다. 네.
어떻게 이런 일을 하시게 됐어요?
아, 나는 이제 광복회 창립서부터 있어가지고 계속 평생 봉사만 하고 살았어, 봉사만 하고.
예, 예, 예,
그래서 그 뭐 어르신들 이렇게 또 하는 걸 즐거움을 느끼고
<laughs>
예,
보람이 있다 이렇게 해가지고 해서 왔어요.
예.
예.
그럼 이걸 드시는 어른들에게 맛있게 드시라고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정성을 다 해가지고 정성을 다해서 대한민국에서 최고 맛있는 삼계탕이니까 <laughs> 열심히 드시고
예,
네.
음지에 계신 분들도 앞으로 이제 양지가 되실 수 있으니까 희망을 가십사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우리 이영실 의원님도 한 말씀 하시죠.
아, 네. 아, 사실은 지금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모든 국민들께서 제대로, 어, 움직이지도 못하시고 굉장히 답답하신 그런, 어, 현실입니다. 그리고 특히 어르신들은 더 하시죠. 예, 그런데, 어, 오늘 원래는 다 같이 모여서 이 자리에서 같이 삼계탕을 먹고 담소도 나누고 그래야 되는데, 어, 그렇게 못하지만 그래도 각 우리 새마을 부녀회에서 그거를 가지고 각각 집에 배달해 드려가지고 그거 드시면서, 어, 건강하시고, 네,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모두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면목 칠동 새마을 부녀회 화이팅!
의원님 화이팅입니다.
저쪽 돌려서.
통학, 통학.
하게 주시고요.
고맙습니다.
우리 유경기 구청장님하고 저는 또 서울시의원이고 그다음에 여기 우리 그 행정 재정위원장 구의원님, 나은아 구의원님에서 다 같이 합쳐서 우리 중랑구 다 같이 발전하기 위해서 하고 우리 유경기 구청장님께서 정말 구청장님 오시고 나서 너무나 많이 예, 다 함께 맛있게 드시고 수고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은아 위원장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면목칠동 나은아 구의원입니다. 이렇게 아침 일찍 새벽부터 또 이렇게 고생하셔서 이렇게 많이 많이 써, 국을 주셨는데 이 맛있는 음식을 우리 또 동네 어르신들께 드린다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또 저희 유경기 구청장님 오시고 나서 중랑구 발전이 많이 많이 눈에 띄게 좋아졌지요?
네.
네, 앞으로도 더욱더 응원해 주시고 성원해 주시고 저희들도 서영교 국회의원님과 함께 이영실 시의원님과 함께 면목칠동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김한선 회장님 이제 저 고생하셨는데요. 오늘 어르신께서 저 감사도 드리시고 우리 회원님도 감사 말씀 해주시고.
네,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예.
아니, 진짜 비대면이라서 그렇지, 그렇지 않으면 더 많은 분들을 모시고 행사도 한번 하고 해야 되는데, 이래서 그나마라도 어르신들께 드릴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너무 감사하죠.
예, 너무너무 그리고 우리 회원들이 일심동체가 돼가지고 모두들 열심히 노력해 준 결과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면목칠동 화이팅입니다.
면목칠동 최고.
예, 군의원 정말 고맙습니다. 예, 애써주셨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예.
면목칠동 무료해!
화이팅! 고맙습니다.
자,
화이팅! 면목칠동 화이팅! 중랑구 화이팅!
예, 표정 다 주세요. 예, 표정도 다 보이더라고요. 마스크에 가려도.
눈이 보여. 눈, 눈이 웃고 있어.
아니, 좀 조금 웃기라니까 안 웃네.
예. 하나, 둘, 셋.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